독해 제이 부분 명사, 대사, 어휘 선택 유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나 대사는 주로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괄호가 주어나 목적어 자리일 경우에는 대부분 명사나 대사가 정답이 될 수 있겠죠. 주어 또는 목적어 자리가 맞는지, 그리고 술어는 어떤 의미인지 파악한 후에 알맞은 단어를 찾아야겠습니다. 그리고 짝꿍 동사와 양사를 함께 익혀놓는 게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音乐 음악은 듣다, 听과 잘 어울려서 쓰이고요. 그 다음에 鞋 신발은 양사로 双을 쓰는 것처럼 자주 함께 사용되는 명사와 동사, 그리고 명사와 양사를 짝꿍 표현으로 외워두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관련 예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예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분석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A. 后天, 내일 모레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B는 同事, 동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명사입니다. C는 帮助, 돕다라는 그런 의미의 동사로 쓰이고요. D는 衣服, 옷, 명사입니다. 그리고 E, 熊猫, 판다가 되겠죠? 그래서 명사입니다. 자, 그럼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빈칸이 뚫려있는 문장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고요. 빈칸 앞뒤 상황을 봅시다. 빈칸 앞에 的가 있네요. 자, 그럼 的를 중심으로 해서 的 뒤에는 명사, 的 앞에는 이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자리에 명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명사가 아닌 품사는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는 C, 돕다가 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가 없고요. 자, 나머지 명사들은 어떤 것이 알맞은지 우리가 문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小李, 사람 이름을 부른 거죠. 明天, 내일 있습니다. 누가 있냐면 新来的, 새로운 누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답이 될 수 있는 게 새로운 모래는 이상하죠. 새로운 동료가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정답은 B가 되겠네요. 뒤에도 한번 읽으면서 문맥에 맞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동료가 있습니다. 你把需要做的工作, 당신은 해야 할 일을 整理一下, 정리를 좀 해주세요. 他来了以后, 그가 온 이후에 请你告诉他, 당신이 그에게 알려주세요 라고 하고 있죠. 자, 그래서 문맥하고 잘 맞습니다. 정답이 B가 맞겠죠?
두 번째 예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기 분석해 볼게요. A는 学校 학교 명사가 되겠고요. B는 喜欢 좋아하다 동사입니다. C는 会议 명사로 회의가 되겠고요. 打算 뭐뭐 할 예정이다, 계획이다 동사입니다. E는 关系 관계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명사죠. 자, 그럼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이 뚫려 있는 문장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빈칸 앞뒤 상황을 볼게요. 빈칸 앞에 접속사 而且 게다가 그 다음에 뒤에는 非常好 매우 좋다가 되었죠. 그러면 무엇이 좋다라고 얘기하고 있는지 주어 자리에 들어갈 명사를 찾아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명사가 아닌 보기는 제외시켜야겠죠. 喜欢 정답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打算 아니겠죠. 자, 그러면 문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부터 문맥을 좀 볼게요. 你认识南老师吗? 당신은 남 선생님을 아십니까? 听说 듣자니 她是最有名的汉语老师. 그녀는 선생님이죠. 어떤 선생님? 汉语老师, 중국어 선생님이고요. 最有名的汉语老师, 가장 유명한 중국어 선생님입니다. 그랬더니 B가 我们不仅认识. 자, 여기서 접속사가 나와 있는데요. 뭐뭐 할 뿐만 아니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앞절 접속사 不仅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不仅이 앞절에 나오면 뒷절에 而且 같이 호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不仅 A, 而且 B. 우리는 不仅认识 알 뿐만 아니라 而且 게다가 뭐가 좋다라고 하면 좋을까요? 학교가 좋다는 좀 이상하고요. 회의가 좋다도 이상하죠? 관계가 좋다. 그래서 정답은 이가 되어야겠습니다. 네, 뒤에 이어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我第一次学汉语. 제가 처음으로 중국어를 배운 것이 就是 바로 跟她学的 그녀한테 배웠어요. 자, 문맥하고도 잘 맞죠? 그래서 정답은 이가 되어야겠습니다. 독해 제이 부분 명사, 대사, 어휘 선택 유형 살펴봤습니다.